자, 그러면 이게 1년이 되고 3년이 되고 5년이 되고 10년이 돼봐. 그때 동안 내 레파토리는 수도 없이 많이 바뀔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바뀌었던 음악들은 내가 다 소화를 할 수 있다라는 소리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 곡을, 근데 DJ들은 곡을 즉흥적으로 트나요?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뭘 즉흥적으로 트는 DJ는 없어요. 다 머릿속에 자기가 자주 트는 곡들이 있고 그 레파토리가 있어. 거기서 이제 몇 곡 정도, 30% 정도는 즉흥적으로 틀겠죠. 근데 자기가 트는 곡에서 순서를 바꾸든지 아니면 이제 분위기에 따라서 몇 곡을 바꿔서 트는 거죠. 무대 설 때마다 완전 다른 곡을 틀진 않아요. 정해진 레파토리에서 몇 곡 몇 곡씩 삭삭삭삭 이렇게 바꿔 트는 거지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물갈이해서 틀진 않아요. 통으로 바꾸진 않아. 그렇지만 통으로 바뀔 때도 있어요. 그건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레바리가 많아야지. DJ는 보통 빅셋 영스님이 말씀하신 시나리오를 얼마나 자주 짜나요? 이건 DJ들마다 다 달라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DJ가 여러분들은 박스 위에서 음악을 갖다가 맨날 이렇게 통으로 바꿔서 분위기에 맞게 트는 줄 아는데 띠띠 아닙니다. 물론 그런 DJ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DJ는 어떻게 트냐면, 자, DJ를 처음에 배울 때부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처음에 배울 때 내가 레바리 짤 수 있어? 못 짠단 말이야. 그러면 선배들이 짜줘. 혹은 내가 무대에서 음악을 틀기까지 선배들이 트는 음악 있잖아. 그걸 다 적어. 다 적습니다. 첫 타임부터 끝 타임까지 선배들이 트는 건 모조리 다 적어요. 적든지 녹음을 하든지 해서 적어 놓는 거야. 그러면 한 달 동안 그 선배들이 트는 음악을 제목을 맨날 적으면서 듣고 있으면 중복되는 음악이나 사람들이 잘 노는 음악들을 갖다가 자연스럽게 알게 돼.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내가 내 스타일 취향의 곡을 갖다가 사람들이 잘 노는 곡 위주로 해서 레바리를 짜. 오케이? 레바를 짠단 말이야. 자, 그러면 대충 20곡이라고 잡자. 20곡을 딱 짜는 거야. 그러면 이 곡을 갖다 내가 박스에서 주구장창 연습을 하는 거야. 맨날 연습을 해. 그래서 연습을 해서 내가 이걸 비트 매칭이나 뭐 스킬이나 이런 거 음악을 자연스럽게 넘기고 박스에 올라갈 만하면 그 수없이도 연습했던 그 곡을 갖고 무대에서 트는 거야. 사람들의 반응이 좋아. 맨날 그거 갖다 트는 거야. 막내니까. 순서 그대로 해서 한 한 달 정도를 틀어. 그럼 이제 그 레바리가 서서히 질려. 그러면서 뭐가 생기냐면, 자, 이 곡은 사람들이 함성을 터뜨리네. 와, 이 곡은 사람들이 따라 부르네. 이 곡은 사람들이 뛰네. 이 곡은 사람들이 박수치네. 이 곡마다의 특성을 내가 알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서 이제 배워나가는 거야. 자, 그럼 내가 이제 이거를 한 달을 넘게 틀어서 지겨워 죽겠어. 자, 그럼 내가 가장 지겨워하는 곡을 한 곡을 빼고 또 선배들이 트는 가장 잘 노는 곡을 갖다가 싹 집어넣는 거야. 그게 뭐 한 곡이 될 수도 있고 두 곡이 될 수 있고 세 곡이 될 수가 있어. 그럼 내가 가장 지루한 곡을 갖다가 딱딱딱 빼고 하는 거야. 또 이렇게 해서 또 한 달을 주구장창 틀어. 또 지겨울 거 아니야. 그럼 그 전에 틀었던 음악을 갖다 또 빼고 또 세 곡을 또 집어넣어. 자, 이렇게 해서 1년이 지났어. 그럼 내가 맨 처음에 틀었던 레파토리랑 1년 후에 레파토리는 어떨까? 완전히 다른 곡으로 변했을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해서 야금야금 야금야금 레파토리를 바꿔나간단 말이야. 이해 가지? 그러면 자, 1년이 됐을 때 이 10곡과 지금까지 내가 바꿔 틀었던 이 10곡에 있었던 이 사이의 곡들은 내가 다 능수능란하게 틀 수 있겠죠. 그지? 왜? 내가 맨날 밥만 먹고 틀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틀어봤던 곡에서만큼은 능수능란하게 틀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1년이 되고 3년이 되고 5년이 되고 10년이 돼봐. 그때 동안 내 레파토리는 수도 없이 많이 바뀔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바뀌었던 음악들은 내가 다 소화를 할 수 있다는 소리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 곡을 박스 위에서 무진장 많이 틀어보고 바꿔보고 했기 때문에 경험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사람들 딱 나이대만 봐도 어떤 곡을 틀어야 될지 정확히 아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틀었던 곡은 다 소화가 가능하니까 사람들 보고서 바꿔 트는 거야. 근데 그걸 그렇게 해보지 않은 초보들이 봤을 때는 DJ는 우와! 음악을 분위기에 맞게 저렇게 어떻게 바꿔서 틀지? 이렇게 느껴진다는 거지. Alright, baby, just like that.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음악을 확확 바꿔서 튼 사람들은 있긴 있어. 근데 결국에는 다 자기의 본 레바리로 가. 왜? 내가 미친 듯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 곡에 대해서 내가 자신이 있어. 내가 얘기했잖아. 이 곡은 어떻고 저 곡은 어떻고 각 곡들에 대한 반응 다 알아. 그걸 내가 몸소 느꼈잖아. 안 까먹어 이거. 이 곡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까먹을 수는 있어. 근데 그 곡을 보는 순간 아, 사람들이 이렇게 놀았어. 이건 기억을 해. 이건 몸이 기억하는 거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심생 나이대가 좀 있네? 그러면 30대들은 언제 음악이 가장 신날게? 얘네들이 20대 때 놀았던 음악이 가장 신나는 곡이야. 오케이? 그럼 어떻게? 자기가 맨 처음에 틀었던 레파토리를 틀면 얘네들이 신나겠지. 그게 된단 말이야, 이제. 음악을 틀면서 시대 배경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음악을 바꿔서 틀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기한 게 뭐야? 짬밥은 절대로 무시를 못하는 거야. 경험은 무시를 할 수가 없어. 오케이? 아하! 역시 영수님, 돈 내고 들을 만한 좋은 말씀 감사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이해 가죠? DJ들이 레퍼토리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